어제 분명 비 예보로 우산 챙겼는데 맑은 날씨로 당황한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오늘도 우산 챙기시는 게 좋겠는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비구름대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번 소나기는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비를 쏟아내겠는데요. 이 경남 서부 지역의 경우 오늘 아침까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겠고요. 오후 들면서 부산, 경남 내륙 지역에도 시간당 이에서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오겠습니다. 이번 소나기는 전국적으로 영향을 주겠습니다. 충청도와 전라도 지역에는 많게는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의 경우 모두 폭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진주는 낮 최고 삼십이 도, 의령은 삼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중부 경남 지역도 고성을 제외하고 모두 폭염 경보 단계가 발효된 상태입니다. 습도가 높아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오를 수 있겠습니다. 부산은 낮 최고 삼십이 도가 되겠고 양산은 삼십사 도로 가장 무덥겠습니다. 해상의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나 해안가로는 다소 파도가 거세게 일겠습니다. 부산은 오늘까지 소나기가 내리다가 다시 금요일부터 비 소식 있겠고요. 경남 내륙 지역은 내일까지 비구름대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두 공항의 기상 상황은 좋은 편이나 김해공항에는 오늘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